자, 먼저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단어는 이제 聋哑라는 단어인데 앞에서도 나왔던 단어인 것 같긴 한데 농아라고 하죠. 지금은 이제 보통 뭐 농아라는 표현을 잘 쓰진 않지만 농아라고 해서 이제 귀가 안 들리고 벙어리인 사람들을 농아라고 합니다. 그냥 이 단어는 그냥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延误라는 단어가 나와요. 자, 이 延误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냐면 동사로 사용을 하고, 우리가 이 延이라는 단어가 여기서는 이제 중점이에요. 이 延이라는 거는 연기하다 할 때 그 연자입니다. 연기하다, 뭐 한마디로 이제 늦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뜻은 어떤 일에 대해서 사용을 할 때는 지체하다. 한마디로 원래 정상적으로 어떤 시간 안에 이게 완성이 돼야 되는데 그게 연기가 돼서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뭔가가 지체가 돼서 이제 망가지는 혹은 뭐 제대로 되지가 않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일단 중점은 시간이 늦어진다라는 거에 이제 중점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이건 이제 앞에 뜻은 이제 일을 이제 목적으로 뒀을 때 지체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 이제 또 시기, 이제 당연히 시기에 대한 내용이 있겠죠. 일단 시간이 늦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시기를 놓치다 라는 뜻이 있어요. 시기를 놓치다. 그래서 이 延误라는 단어는 일을 지체하다 혹은 시기를 놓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된다는 거. 뭐 이 정도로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이제 이 延이란 단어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일단 그 정상적인 시간 안에 뭔가 끝나지 않았던 얘기가 됩니다. 뭐 공항에 가서 봐도 그 비행기가 시간이 delay가 되면 중국어로 요새는 다 표현이 나오죠. 그래서 다 이 延이라는 글자를 써요. 그 다음 宝贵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宝贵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막 중요한 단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글자 자체만 봤을 때 의미를 이제 알 수가 있죠. 宝라는 단어는 우리가 보물 할 때 그 보자예요. 보물, 뭐 보배 할 때 그 보자입니다. 그리고 贵라는 단어는 뭐 물론 현대 시대에서 이제 그 화폐를 이야기를 할 때 이 贵가 뭐 비싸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지만 그 비싸다라는 뜻도 파생이 된 단어죠. 현대에 와서 즉 贵라는 단어의 원래 뜻은 이제 귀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宝贵라는 단어는 뭔가 되게 소중하고 귀중하고 그리고 宝 뭔가 보물, 나한테 있어서는 보물이 된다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宝贵라는 단어는 형용사로 소중하다 그리고 귀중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귀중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이거는 뭐 글자만 보면 간단하게 유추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差错라는 단어가 나와요. 差错. 이 差错라는 단어는 이제 착오가 있어서 错, 잘못된 거죠. 착오로 인해서 뭔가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 差错라는 단어는 착오 그리고 실수라는 뜻이죠. 여기서 이제 差라는 단어가 좀 의미가 있는 게 착오가 됐건 실수가 됐건 뭔가를 잘못 이해를 한 거예요. 뭔가가 잘못된 거죠. 내가 이제 뭔가를 이해를 잘못했다거나 아니면 뭐 이야기를 잘못 들었다거나 그런 걸로 인해서 뭔가 错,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 差错라는 단어는 착오, 실수라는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것도 뭐 그렇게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단어는 아니지만 내가 뭔가 실수를 했다거나 착오가 있을 경우에는 사용을 할 수 있는 단어겠죠. 그래서 이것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단어는 이렇게 보도록 하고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由于大家对资料的要求非常急. 자, 여기서 由于는 뭐뭐로, 앞에서는 우리가 이제 뭐뭐로부터, 뭐 어디 어디에서 뭐 그런 의미로 사용을 했었고, 여기서는 이제 같은 의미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뭐뭐로부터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뭐로 인해서 라고 해석을 할 때도 있는데 보통 뭐뭐로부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중국어가 의미에 있어서 뭔가 되게 그렇게 막 빡빡한 언어는 아니기 때문에 좀 유동성 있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이제 해석에 있어서 이 요이란 부분은 약간 생략이 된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뒤에부터 보면 되겠죠. 일단 요이는 제쳐두고 大家 모두, 여기서 이제 그 동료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모두들 对资料的要求. 자, 이 자료의 요구에 대해서, 자료의 요구에 대해서 非常急 매우 급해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동료들이 이 자료에 대해서 굉장히 급하게 요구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건 이제 의역을 좀 하면, 이게 있는 그대로 직역을 하면 조금 어순이 우리나라 말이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어서 이건 이제 의역을 해야 돼요. 그래서 모두들 자료를 급하게 요구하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자료의 요구라고 이제 해석을 해야 되지만, 자료의 요구에 대해서 매우 급해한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지만, 그러면 조금 약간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죠. 그래서 자료를 급하게 요구한다라고 이제 해석을 한 거예요. 而我的聋哑却给工作带来了困难. 게다가, 여기서 이제 얼은 게다가가 되겠죠. 게다가 我的聋哑 나의 聋哑 농아였죠. 듣지도 못하고 이제 말도 못하는 걸 이제 롱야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의 뭐 장애가 되겠죠. 일단 풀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게다가 내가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것, 이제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것이 给工作 일에 带来了困难 뭔가 이 곤란함을 가져온 거죠. 어려움을 준 거예요. 困难은 원래 이제 곤란이 되는데 이제 곤란하다 할 때 그 글자인데 여기서 이제 어려움으로 보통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그 롱야라는 상태가 일에, 업무에 어려움을 가져다 준 거죠. 여기서 이제 却 같은 경우도 이제 생략이 됐어요. 여기 却 같은 경우는 만약에 넣고 싶으면 이제 요 일 앞에다 넣으면 되겠죠. 오히려. 그래서 내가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것이 오히려 일에 어려움을 주었다 라고 이제 약간 뒤에 나오는 그 어려움을 준 거에 대한 강조의 의미로 사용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오히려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这不仅延误了宝贵的时间. 자, 이것이 여기서 이제 这는 앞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을 다 이제 나타내는 거예요. 그걸 이제 这로 대신을 한 거죠. 대명사니까. 그래서 不仅 같은 경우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뭐뭐뿐만 아니라 라는 뜻으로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이것이 延误了 지체시킨 거죠. 무엇을? 宝贵的时间 귀중한 시간을 지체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래서 귀중한 시간을 지체시켰을 뿐 아니라 아니다 아니라 也让我出了不少差错. 그리고 또 어떻게 한 거죠? 让我 나로 하여금 出了 나타난 거예요. 뭐가? 不少差错 적지 않은, 한마디로 많단 얘기죠. 많은 실수를 하게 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귀중한 시간을 지체시켰을 뿐만 아니라 적지 않은 실수도 했다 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让我라는 부분은 이제 해석에선 빠졌죠. 이제 이게 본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让我를 해석을 하지는 않았는데, 뭐 이것도 만약에 해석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귀중한 시간을 지체시켰을 뿐만 아니라 나로 하여금 적지 않은 실수를 하게 했다 라는 의미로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요게 조금 이제 직역에 가까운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한마디로 이 시간을 지체하고 실수를 하게 한 모든 원인은 이제 이 聋哑, 이 듣지도 못하고 말을 하지도 못하는 이 것에 대한 이제 실수 그리고 이제 지체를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뭐 이렇게 오늘 나온 내용 한번 훑어봤고 전체적으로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由于大家 모두로부터 对资料的要求非常急 모두로부터 이 자료의 요구에 대해서 매우 급해졌고, 한마디로 모두가 자료를 급하게 요구를 하고, 而 게다가 나의 聋哑 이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그 상태가 却 오히려 给工作带来了困难 이 일에 있어서 업무에 있어서 带来了困难 이 어려움을 가져오게 된 거죠. 그래서 这不仅延误了宝贵的时间 이것이 延误了 지체를 시킨 거죠. 귀중한 시간을 지체시켰을 不仅 뿐만 아니라 也让我出了不少差错 나로 하여금 적지 않은 실수를 하게 했다. 한마디로 적지 않은 실수를 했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내용이었어요. 자, 이렇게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쭉 봤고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자료를 급하게 요구하고 게다가 내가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것이 일에 어려움을 주었다. 由于大家对资料的要求非常急，而我的聋哑却给工作带来了困难。
由于大家对资料的要求非常急，而我的聋哑却给工作带来了困难。 이것이 귀중한 시간을 지체시켰을 뿐만 아니라 나로 하여금 적지 않은 실수를 하게 했다. 这不仅延误了宝贵的时间，也让我出了不少差错。这不仅延误了宝贵的时间，也让我出了不少差错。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